빵가루 돈가스 튀겨도 되겠다.
이거 안 돼.
응?
보고.
보고?
보고 때리기.
머리 아픈데 이거야.
감시입니까, 사장님?
머리 아픈데 이런 거는 막.
저는 그런 거 잡으러 왔는데. <laughs> 아니요, 아니요, 손맛만 보려고, 예.
가져가 있어.
아니요, 가져가는 거 아니고 손맛만 보려고, 예. 예, 예.
아, 이게 너무 성질이라 바늘 안 떨어도 또 됐다.
그렇지, 예.
포항이다가
포항이십니까, 사장님? 멀리 오셨네, 예.
경남대 병원 쪽에 볼일이 있어 올라온 김에 여기까지 왔는데 그냥 가기도 또 뭐하고.
그렇구나.
그래 가보 와봤어.
감시다. 계속 던져야지. 어디든 다 있구나. 바로 입질한대, 들어가자마자.
어떤 거 같아?
어?
오. 아이고.
역시 다르네. 감시는 다르다.
오.
손맛이 감시다.
아이고. 이거 너무 많은 거라, 이거.
이 시기에는 이쪽에는 그 정도 시간밖에 안 나오는 거야, 이제.
아닙니다. 그건 아니고 좀 멀리 치면 큰 것도 나온다 하거든요.
안 그래도 저도 저 저번 달에 한번 그 병원에 볼일 있어가지고 올라오는 거 보니까 저쪽에 치면은 뭐 한 30 초반대 뭐 되게 큰 건 안 나와도 나온다 그러더라고요.
예. 예. 예, 그런 거 잘 나와요. 예, 예. 저희는 그냥 뭐 손맛 본데 욕하는 기고, 사장님 멀리 치면 나올 깁니다, 사장님.
아니, 바람이 불어가지고 채비 한 짝이 안 다리가 좀 좋은 채비
예. 아, 4호입니까?
1.5로 바꿔요.
아, 1.5입니까?
아까는 0.8 쓰다가 바람에 줄이 자꾸
예. 아, 그렇지. 어. 아, 사장님 걸었습니까, 한 마리? 아, 예.
이게도 제가
아,
이하는 소리 얘기하는 못 올랐어.
전화 와가지고, 예.
이하는 소리 올랐는데.
아, 뭐, 목줄 나갔지, 예. 아이고, 아이고.
네, 여기 살감시만 있는 줄 알았는데 옆에서 포항 조사님이 큰 감시를 잡는 걸 보니까 욕심이 생겨서 열심히 낚시를 해봤어요. 그런데 아시죠? 감성돔은 한 마리 잡다가 놓치면 그냥 우르르 다 나가버립니다. 그런저런 이유로 <laughs> 살감시만 몇 마리 더 잡고 또 짬낚시에 너무 욕심내면 안 될 것 같아서 와이프는 벌써 철수했거든요. 그래서 저도 같이 철수를 결정합니다. 사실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낚시하기 많이 힘들었습니다. 끝으로 여기 오고 싶은 분이 계실까봐 제가 드론으로 위치 정보를 살짝 드릴게요. 잘 참고하시고 조용하고 또 쓰레기는 없이 돌아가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일단 저기 멀리 보이는 방파제가 우측 가운데 덕산입니다. 덕산. 저기 감성돔이 많기로 유명한데 지금 밧줄이 설치돼서 포인트가 좀 많이 협소하고요. 거기서 밑으로 조금만 더 내려오면 여기 아주 작은 섬이 있습니다. 여기가 매화섬인데요.
정말 작은 방파제입니다. 근데 수심도 꽤 나오고 괜찮았어요. 그리고 지금 제가 눈으로 확인한 정보만 외항 쪽에서 감성돔이 좀 잘 나온다는 것과, 그리고 내항 쪽에 문어가 많이 살아요. 잡진 않았는데 제가 눈으로 봤습니다. 근데 화장실이 없고 또 작다 보니까 정말로 조용하고 쓰레기 절대 버리시면 안 됩니다. 그렇게 이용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아, 바람 장난 아니죠. 하루 종일 바람 저렇게 불었습니다. 저는 후딱 짐을 정리하고 철수하도록 할게요. 네, 또 좋은 곳에서 인사드릴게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사장님 고기 많이 잡으세요. 예.